오늘은 성경인물 정리 두 번째 시간으로 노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세는 노아의 때나 롯의 때와 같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상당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의 때는 8명만이 방주에 탈 수 있었습니다. 롯의 때는 롯의 가족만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때는 타락한 시대가 될 것입니다. 롯의 때는 동성애가 퍼져서 음란이 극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시대와 노아의 때, 롯의 때는 상당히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물질 제일의 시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시대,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는 시대, 그리스도인마저도 타인에 대한 관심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시대, 음란이 급속도로 퍼지면서 이것을 법제화하고자 하는 시대, 간음을 해도 간통을 해도 문제가 되지 않은 시대 속에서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방주를 짓는 현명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악한 시대에 노아 할아버지가 거룩하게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악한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노아는 당대 의인이며 완전한 자였으며 온유한 성격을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기 위하여 120년간 방주를 지은 것은 그가 얼마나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인내하는 자였으며 주위의 평판에는 상관없이 강인한 성격의 소유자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어떠한 조건과 환경에 상관없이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강한 인내의 사람이었으며 세상을 완전히 등질 줄 아는 용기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노아의 실패, 포도나무를 지어서 그것을 먹고 취했다는 것은 상당히 의아한 점입니다. 우리는 죄성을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한순간도 기도하지 않으면 약점에 노출돼서 언제든지 사탄의 훼방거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노아의 아들 함은 엄청난 저주와 고통을 받게 되었으며 가정에 큰 불행이 찾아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고난. 노아는 세상에 오는 엄청난 고난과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자신은 보호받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대신 사람들의 평판과 어쩌면 어떤 사람들에게 미친 사람이라고 비아냥거림을 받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노아는 세상에 오는 심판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함으로써 인류를 이어주었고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기 위한 발판을 잘 만든 중보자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후에 하나님께서는 노아, 다니엘, 욥을 의인으로 인정하셨습니다. 배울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세상과는 등을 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을 뿐 아니라 버림받을 각오가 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이 구원받고 상금받고 면류관 받는 길이라는 것을 노아의 삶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적용.
노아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지금 태어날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노아는 모두가 죄에 물들었을 때 그것을 물리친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에서 노아는 홀로 빛을 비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미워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합니다. 노아는 이러한 가운데 120년간 방주를 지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도 사람들이 노아를 잡아먹으려고 하고 온갖 비난을 그에게 퍼부었을 것입니다. 노아는 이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구별되어야 하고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기지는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세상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이상한 사람, 꽉 막힌 사람, 재미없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잘릴 수 있고 생계가 막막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질 수 있고 세상에 우리가 혼자만 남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세상은 죄에 물들어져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말은 많이 하지만 예수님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가 반성해 봅니다. 노아가 포도주를 먹고 취했습니다. 역시 완전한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모세도 죄를 지었고 다윗도 죄를 지었습니다. 노아도 죄를 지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죄의 대가가 너무 무거웠다는 사실입니다. 노아는 자신의 아들에게 저주를 해서 아들들이 잘 안되는 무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죄는 이만큼 결과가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과 죄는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즉시 회개를 해서 죄가 저장되는 일은 없어야 할 것 같습니다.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도 관대해야 하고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노아가 벌거벗은 모습을 덮은 셈과 야벳은 풍성한 복을 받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을 가려주고 덮어주고 그를 위하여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원수마저도 사랑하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금 느끼는 하루입니다. 관련 말씀을 읽겠습니다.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창세기 6장 9절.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히브리서 11장 7절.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베드로전서 3장 20절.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